아, 그리고 이제 오십사 쪽 다시 일에서 제가 하나 빼먹은 게 있어서요. 중근에 대해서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자, 인수, 인수분해법으로 중근을 풀면 어떻게 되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자, 이제 인수분해가 가능해요. 그쵸? 얼마죠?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잖아요. 근데 제곱을 이렇게 쓸 수도 있죠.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는 영. 그죠? 그래서 여기서 얼마? 마이. 여기서 얼마? 마이. 중복되니까 이제 x는 마이에 가로치고 이제 중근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서로 같은 두 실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수분해법으로 이제 중근을 찾을 때는 얘가 이제 어떻게 돼요? 완전 제곱식이 돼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돼버려요. 그쵸? 그래서 이제 중근에 대해서 이제 필기 하나 더 하시면 요거 필기하세요. 뭐냐면 잘 보세요. 완전 제곱식이 등장하면 무슨 근을 갖죠? 완전 제곱. 이 차 방정식의 이 차 방정식 나라에서 완전 제곱식이 등장하면, 완전 제곱식 등호빵까지 쓸까요? 그러면 완전 제곱식이 등장하면 무슨 근을 가져요? 중근을 가져요. 근데 아까 중근을 가지면 판별식 D가 얼마 나온댔죠? 에이비씨가 실수이던 에이비씨가 실수 아니어도 어쨌거나 판별식 D가 영이면 중근을 갖게 돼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요 세 개가 완전히 같은 표현입니다. 완전 제곱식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아니면 중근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판별식 D가 영이라는 말이 등장한다면 요 세 개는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필기 좀 하세요. 자, 필기하세요. 일시정지 누르시고. 자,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할 거예요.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요거 인수분해법으로 이 차 방정식을 먼저 풀어볼게요. 어떻게 인수분해 되죠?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등호 빵. 그래서 x는 얼마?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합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거꾸로 갈 거예요. 방정식에서 해 구하기. 해를 보고 방정식 구하기. 자, x는 숫자는 바꿀게요. 이하고 마 삼 해보자. 자, 여기서 부호를 바꾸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 전 단계가 뭐였을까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 등호 빵 이렇게 했겠죠. 자, 그럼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x의 제곱 플러스 한 다음에 얘 합하죠. 마이 플러스 삼 x 그 다음에 마이 곱하기 삼 등호 빵 이렇게 하지 않아요? 합하고 곱하고, 그쵸?
괜찮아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요걸 이용해서 뭔가 하나 증명하려고 해요. 자, 해가 알파하고 베타 두 개를 주어졌을 때 식을 만들어 보세요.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 보세요 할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한다고? X 부호 반대 마이너스 알파, X 부호 반대 마이너스 베타 등호 빵 이렇게 되죠. 자, 그럼 x의 제곱 이 둘을 더할 거죠. 마알파 마 베타의 x 이 둘 곱할 거죠. 마마 뿔. 그래서 알파 베타 등호 빵. 조금만 더 정리하면 요 마이너스 밖으로 뺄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등호 빵이에요. 그쵸? 자, 그럼 잘 보세요. X의 제곱의 계수가 얼마일 때, x의 제곱의 계수가 일일 때, x제곱의 계수가 일일 때 x 계수는 어떻게 돼요? x의 계수, x의 계수는 합의 알파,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이죠. 두 근의 합의 부호 반대. 상수항은요, 두 근의 뭐가 되는 거예요? 곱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증명이 이거예요. 자, 두 근이 이렇게 있었을 때 x제곱의, 자, 방정식을 만드시오. x제곱의 계수가 일이면 x항은 합의 부호 반대이고 상수항은 두 근의 곱이다. 그래서 이게 뜨하니 나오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하나 공식 증명을 했습니다. 되셨나요? 요것도 빈 공간 하나 지금 하나 쓰면서 머릿속에 넣으세요. 빈 공간에 쓰면서. 됐지요? 자, 그러면 또 저걸 이용해서 또 무언가를 증명할 겁니다. 자, 그래서 좀 전에 요 파란색을 증명했었죠, 우리가. 자, 이제 요 파란색을 이용해서 이제 또 뭐 하나 증명할 거예요. 자, 이 차식 등호빵, 이 차 방정식이죠. 자, 어쨌거나 등식이니까 양쪽에 똑같은 수 a를 나눌 수 있어요. 그렇죠? 다시 양쪽에 똑같은 수 a를 나눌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X의 제곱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는 영이에요. 그렇죠? 그럼 요 두 이 차 방정식은 서로 같은 방정식이죠? 요 놈이나 요 놈이나 똑같은 방정식이에요. 그쵸? 자, 그럼 봐봐요. 얘랑 얘랑 형태가 똑같죠? 그래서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때, 자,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될까요? 봐봐요. X의 계수는 뭐라고 했어요? 합의 부호 반대라고 했죠. 두 근의 합은 X계수의, 이렇게 할까요? X계수의, 어, 잠시만요. 자, 봐보세요. 여기 제가 조금 더 썼어요. 여러분 이해를 더 쉽게 하기 위해서. X의 계수는 뭐예요? X의 계수는 두 근의 합의 부호 반대죠. 상수항은 뭐예요? 상수항은 두 근의 곱이에요. 그쵸? 자, 그럼 봐보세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떻게 될까요? 이 마이너스 양쪽에 마이너스 이를 곱해보세요. 그러면 얘가 사라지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 안 그래? 자, 그래서 두 근의 합은 x계수의 부호 반대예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고요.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상수항이랑 어떻다? 같다. 그래서 상수항이 뭐예요? a분의 c. 그래서 이러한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얘는요, 공식 증명 어찌 보면 하나도 안 중요해요. 왜? 이걸 이용해서 푸는 게 더 중요해요. 자, 다시 원래 x의 계수는 x의 계수는 합의 부호 반대인데요. 양쪽에 마이를 곱하면 얘가 사라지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x계수의 부호 반대. 두 근의 합은 x계수의 부호 반대. 자, 두 근의 곱은 상수항이랑 똑같다. 그쵸? 그래서 증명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이제 이거 보죠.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a분의 b. 다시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 a분의 c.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증명 못해도 돼요. 바로바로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가끔 두 근의 차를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시험 문제에서. 두 근의 차는 공식 없어요. 그러면 원래 새끼를 못 구하면 뭐 구해라? 제곱을 구하죠. 그래서 제곱을 구한 다음에 네, 제곱근법을 이용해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근의 차는 두 근의 차는 네, 곱셈 공식 활용을 이어서, 이용해서 구한다. 되셨죠? 자, 요것도 필기하셔야 됩니다. 자, 일시정지 누르고 필기하세요. 자, 공식 다 암기하셨죠? 원래 보면서 풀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삼백칠십오 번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한번 푸는 거 눈으로 보시고 일시정지 눌러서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자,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그죠? 다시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이. 두 근의 곱은 a분의 c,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이. 이 a가 지금 얼마요? 일이잖아요.
자, 얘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얘도 마이, 마이. 그쵸? 그래서 마이 곱하기 마이에서 사가 되겠네요. 얘는요, 통분하면 알파, 베타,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알파, 베타 분의 합이 나왔네요. 그쵸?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그래서 요거 쏙쏙쏙쏙쏙 딱 대입하면 마이, 마이, 마이죠. 그쵸? 자, 그 푸시면 답이 마이너스 사 나온대요. 이런 단순 계산 여러분이 할 수 있겠죠? 자, 일시정지 누르셔서 삼백칠십오 번 직접 한번 다시 풀어보세요. 자, 삼백칠십육 번입니다. 자, 해를 줄 테니까 식중 구해봐. 자, 요거, 요거 바로 이용할 겁니다. x의 제곱의 계수가 얼마일 때? 일, 요거, 요거, 요렇게 해볼까요? 두 근의 합 얼마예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일. 두 근의 곱은 얼마고요? 마이. 차근차근 하자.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자, x제곱의 계수가 일일 때 x항의 계수는 합의 부호 반대 마 x. 곱은 상수항이랑 똑같다. 등호 빵에서 끝. 되셨죠? 이런 식으로 다 빨리빨리 끝냅니다. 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는 영에서 일로 오는 거 하지 마세요. 왜냐고요? 이런 건 복잡하잖아요. 그렇게 풀기에는. 그쵸? 어, 이거 어떻게 쓸 건데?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로 뭐 이렇게 쓸 거예요? 이거 계산하려고? 힘들잖아요. 자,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 알파 플러스 베타 육이고요. 곱은 얼마예요? 삼, 삼은 구 빼기 팔 일이네. 그래서 x의 제곱 합의 부호 반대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얼마? 일은 영 이렇게 되겠다. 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끝내세요. 자, 그 다음 얘는 두 근의 합, 아, 이렇게 쓸게 힘들다. 두 근의 합 얼마? 사. 두 근의 곱은 이는 사 플러스 일, 오. 그래서 x의 제곱 합의 부호 반대 마이너스 사 엑스 상수항은 똑같다. 곱이랑. 그래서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x제곱의 계수가 사짜리 구하래. 다시 x제곱의 계수가 사짜리 구하래. 그럼 먼저 일짜리 만드신 다음에 양변에 곱하기 얼마 들어가면 돼요? 사 들어가면 되죠. 그럼 사 엑스의 제곱 사, 사, 십육 엑스 사, 오, 이십. 여기 사 곱해봤자 얼마요? 영이니까. 그래서 일단 x제곱의 계수가 일짜리를 먼저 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지금 세 개 일시정지 누르시고 직접 풀어보세요.
자, 오십사 쪽 보시면, 오십사 쪽 보시면, 자, 오십사 쪽 보시면 내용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잖아요. 자, 오 다시 삼에 삼 번 봐보세요. 다시 오 다시 삼에 삼 번 봐보세요. 이 차식의 인수분해라고 써있을 거예요. 그쵸? 이 차식의 인수분해라고 써있을 거예요. 자, 이런 거 한번 봐볼게요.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요거 인수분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아주 쉽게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만약 여기 등호 빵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 이제 이 차 방정식이 되잖아요. 해를 구하시면 어떻게 되죠? 자, 마일과 마삼. 자, 이 차식을 인수분해하고 이 차식 인수분해법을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 해도 구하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 그쵸? 자, 근데 사실 지금의 주제는 뭐냐면 요 인수분해예요. 음, 옛날에도 이 얘기 했는데, 자, 어떤 애가 인수분해할 때 놀았어요. 인수분해 하나도 못해. 근데 근의 공식은 할 줄 알아. 그래서 이거 풀 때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자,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걸 구했어. 그리고 얘가 잔대가리 굴리는 거야. 부호 반대, 부호 반대해서 구했어. 어, 그러면 그렇게 인수분해 하는 방법도 있겠네요. 그쵸? 그래, 안 그래? 근데 여기 조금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이게 무슨 문제냐면, 잘 보세요. 이거 인수분해 보세요. 사실은 여기서 곱하기 이식 했어요. 그럼 이를 빼내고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그래서 이 x의 제곱, 아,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자, 이게 인수분해 답이죠. 그쵸? 근데 아까 그 잔대가리 쓴 애는 어떻게 할 거예요? 여기다가 지가 는빵을 넣죠. 그래 넣고 근의 공식을 쓸 겁니다. 근의 공식을. 그럼 근의 공식 쓰면 해가 어떻게 나오겠어요? 마일하고 마삼이 나오겠지. 그치? 마일하고 마삼이 나오겠지. 그럼 얘가 인수분해 하라니까 여기서 x 부호 반대 플러스 일, x 부호 플러스 삼에서 걔는 이렇게 할 거야. 답이 다르죠. 뭘 놓친 걸까요? 네. x제곱의 계수를 놓친 거야. 자, 그 친구는 이거 이, 저기 막 근의 공식 쓰기 전에 아 등식이니까 양쪽에 이 나누어서 요 가로만 나왔을 거예요. 그쵸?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 그쵸? 그래 안 그래요? 여기서 양, 등식이니까 양쪽에 이를 나누어서 요걸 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근의 공식 쓰면 이거 나올 거고 인수분해 이렇게 한 걸 거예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사실 봐보세요. 여기 원래 는빵이 없는 거잖아. 인수분해 할 때는. 그쵸? 얘는 등식이 아니라고요. 양쪽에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기를 할 수가 없어요. 등호가 있어야 하지. 등호가 있어야 양쪽에 똑같은 수를 곱하시던 나누시던 할 거 아니에요. 그쵸? 얘는 그냥 이 차 다항식이에요. 그래서 이 이가 악착같이 계속 쫓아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등식이니까 이를 나누니까 그 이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근의 공식으로 인수분해하고 싶어. 자, 그러면 어떻게 조금 더 잔대가리 쓰면 될까요? 요 이는 뭐예요? 에이엑스 제곱, 자, 그래서 이거 필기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인수분해하래요. 얘를 인수분해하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a를 써주시면 되겠다. 가로 한 다음에 x 마이너스 해, x 마이너스 해. 요게 바로 요령입니다. 근의 공식을 이용한 인수분해예요. 그래서 요 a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왜? 인수분해 하라고 할 땐 등식이 아니기 때문에 요 이가 아마 악착같이 계속 쫓아다닐 거예요. 그래서 a 입에 붙이세요. a, x 해, x 해. 되셨어요? 거기 삼 번 보시면 요거 나왔을 거예요. 그쵸? 어떻게 나왔어요? 거기는 뭐 a, x 알파, x 베타. 거기다 밑에 이거 써놓으세요. 요거 필기, 요거 필기, 요거 필기. A, x 해, x 해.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A, x 해, x 해. 자, 필기하세요. 자, 요거 인수분해하래요. 인수분해 안 돼요, 이거. 근데 근의 공식 쓰는 거예요. 는빵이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 자, 그러면 짝수 공식 쓰면 되겠다. 그쵸? 짝수 공식. A분의 쓸 필요 없네요. 일이니까. 자, B-가 지금 일이죠. B 제곱, 아, 마, 마 B-, 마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마 사. 그래서 얼마 돼요? 오 이렇게 되네요. 그쵸? 자, 그러면 A, A가 지금 얼마예요? 일이죠. 쓸 필요 없고요. 자, X, 위에 줄 하면 어떻게 돼요? 자, 요거 식, 아니, 한 줄 더 쓸게요. 그럼 x는 마일 플러스 루트 오, 마일 마이너스 루트 오예요. 그쵸? 자, 그러면 a 쓸 필요 없고 일이니까 x 부호 바꿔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자, x 부호 바꿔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오에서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요거 풀어볼게요. 요 등호 빵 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쵸? 에이, 이걸 무슨 근의 공식 쓰니? 제곱근 쓰면 되지. x는 어떻게, 어떻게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아이 하면 되죠. 그쵸? 그래서 x는 플러스 오아이 마이너스 오아이. 자, 그럼 x제곱의 계수 일 쓸 필요 없고 x 마이너스 오아이 x 플러스 오아이에서 끝. 자, 이제 세 번째 거. 요건 좀 조심해야겠다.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돼요? 근의 공식. x는 짝수 공식도 안 되네. 이에이 사 반대 플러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사 에이 씨. 되셨나요? 되셨어요? 그럼 얼마예요 이거? 십육. 십육이니까 십육에서 구 빼면 마이너스 칠이잖아요. 그쵸? 됐어요? 그럼 x는 어떻게 돼요? 자, 사분의 삼 플러스 루트 칠 아이와 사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칠 아이 이렇게 되겠다. 됐죠? 자, 여기서 답 잘 써야 되죠? 여기 복잡하니까 빼먹으면 큰일 난 게 뭐예요? 요거 많이 빼먹습니다. 되셨어요? 자, 그 다음 어떻게? x 마이너스 해. 잘 들으세요. 굳이 이 마이너스 올려줄 필요 없어요. 혹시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는. 이게 서술형 잘 나와요. 왜냐하면 요 이 때문에. 요 이 안 쓰고 실수하는 애 때문에 서술형으로 나오거든요. 가끔. 그러면 요 마이너스 위로 올릴 필요 없어요. 근데 객관식에서는 가끔 올리기도 하겠지. 그때는 그때 생각하면 돼요. 또 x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칠 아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됐나요? 질문. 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가끔 어떤 장난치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사 가로 가로 뭐 대충 이런 거. 이분의 지랄 x 마이너스 이분의 지랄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럼 잘 보세요. 가끔 이런 장난 잘 쳐요. 이 사를 둘로 쪼개. 이, 이 두 개 쪼개. 자, 하나는 여기다 놓고 하나는 여기다 들어가는 거야. 그럼 여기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 마이너스 지랄. 그치, 이렇게 돼요. 또 여기로 들어가면 이엑스 또 마이너스 또 다른 지랄. 이렇게 해서 가끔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오기도 해요. 가끔. 이게 분수가 이분의 있었을 때 뭐 사 나오게끔 해서 사를 둘로 쪼개서 하나는 일로 놓고 하나는 일로 놓고 객관식으로 나올 때 고치 잘해 또. 이해됐습니까? 자, 일시정지 누르시고 직접 풀어보세요. 자, 다시 오십사 쪽 맨 아래 부분 켤레근에 대해서, 켤레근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자, 좀 미리 세팅 좀 해놨는데요. 자, 에이비씨가 유리수래요. 다시 말해서 루트가 안 나와. 다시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루트가 안 나와. 그쵸? 근데 만약에 P 플러스 루트 Q가 근이면 봐보세요. A에서 루트 안 나오죠? B에서 루트 안 나오죠? 근의 공식을 쓰실 때, 한 번 더. 근의 공식을 쓰실 때 에이비씨가 유리수니까 루트가 안 나오잖아요. A에서 루트 안 나오죠? B에서 루트 안 나오죠? 근데 근에서 루트가 등장했어. 어디서 나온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저기. 여기서 나온 거야. 그러면 플러스 루트가 근이면 누구도 근이겠어요? 마이너스 근도 그, 그 저기 근이에요. Q도 근이다. 쉽게 얘기하면 에이비씨가 유리수이면 플러스 루트가 근이면 마이너스 루트도 근이다요. 자, 요번에는 에이비씨가 실수래요. 자, 에이비씨가 실수래요. 쉽게 얘기해서 i가 안 나와. 절대 i가 안 나와. 근데 P 플러스 큐아이가 근이면, 자, 에이비씨 절대 여기서 i가 안 나오거든? 근데 근에서 i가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서 나온 거지. d가 음수라서. 그럼 플러스 i가 근이면 누구도 근이에요? 마이너스 i도 근이다요. 요걸 잘 봐야 돼요. 유리수일 때 플러스 루트가 근이면 마이너스 루트도 근이고요. 실수일 때 플러스 i가 근이면 마이너스 i도 근이다요. 자, 요 내용 요 두 개 있잖아요. 물론 써있긴 한데요. 오십사 쪽 맨 아래 보시면 공간 조금 있죠? 직접 또 필기하시면서 머릿속에 외우세요. 자, 필기.
자, 삼백팔십이, 삼백팔십삼 풀게요. 요 이 차 방의 한 근이 얘래요. 유리수 에이비 구하래요. 그럼 잘 보세요. 일 유리수, A 유리수, B 유리수. 다시 말해서 U, U, U예요. 자, U, U, U에서 플러스 루트가 근이면 마이너스 루트도 근이다. 다시 A, B, C가 U, U, U일 때 플러스 루트가 근이면 마이너스 루트도 근이다. 자, 그럼 두 근의 합 얼마? 아, 그 얘기도 할게요. 물론 해가 보이면 무조건 쑤셔 넣는 게 방정식 풀이의 가장 기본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방정식 풀이의 기본은요, 해가 보이면 무조건 쑤셔 넣는 게 방정식 풀이의 가장 일 기본입니다. 왜? 해라는 거는 방정식을 뭘로 만드니까? 참으로 만드니까. 근데요, 이 차 방에서 해가 두 개가 나오면요, 아예 그냥 식 만들어 버리세요. 그냥. 얼마 이거? 두 근의 합 사, 두 근의 곱은 얼마예요? 이는 사, 빼기 삼, 일이죠. 그럼 x의 제곱 일일 때 합의 부호 반대 상수항은 곱. 자, 비교 들어가면 되죠. A 얼마? 마사. B 얼마? 일에서 깔끔하게 끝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대충 구십구 퍼센트는 이 차 방에서 해가 두 개 나오면 아예 해를, 아니, 식을 만들어 버리네요. 저는 그냥 그래요. 자, 일 실수, A 실수, B 실수, 실, 실, 실일 때 플러스 i가 근이면 마이너스 i도 근이다. 그죠? 실, 실, 실일 때 플러스 i가 근이면 마이너스 i도 근이다. 두 근의 합 육, 두 근의 곱은 삼, 삼은 구, 이는 사, 십삼. 그죠? 십삼. 그럼 x의 제곱, 합의 부호 반대, 상수항은 그대로. 자, 그래서 A 얼마? 마 육, B 얼마? 십삼에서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오십사, 오십오 개념 정리 끝났습니다. 자, 마칩니다.